매일 먹는 밥, 어떻게 짓느냐에 따라 건강이 달라집니다. 먼저 물 대신 녹차물로 밥을 지어보세요. 항산화 성분 폴리페놀 함량이 무려 40배 증가. 두 번째, 콩. 이소플라본이 암세포 성장 억제, 특히 유방암 전립선암에 효과적이에요. 우엉도 추천. 사포닌과 리그닌 성분이 독소 배출 암세포 억제. 비트는요? 폴리페놀 풍부. 토마토보다 4배 더 많고 암 예방에 딱. 팁 하나 더. 소주 한 숟갈 넣고 밥 지으면 폴리페놀 흡수가 17% 증가. 중요한 건 너무 한꺼번에 넣지 말고 전체 밥의 30%부터 천천히 늘려가세요. 녹차물, 콩, 우엉, 비트. 오늘부터 암 걱정 줄이는 건강밥 완성. 건강은 밥상에서 시작됩니다. 당신의 밥, 오늘부터 바꿔보세요.